셋. 너무 세게 하자. 하나, 둘 하고 이런 느낌으로 셋. 이런 느낌으로 안 맺히더라도 셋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, 원래 제가 왼쪽 잡인데 이거는 반대쪽일 때 제가 잘 쓰는 건데, 저는 키가 체급에, 등치는 커도 체급에 비해서 키가 크지 않아서 아래쪽에 자꾸 유도를 하거든요. 그러면 서로 소매 싸움합니다. 이 사람은 오른쪽 허벅다리, 저는 왼쪽 업어치기나 빗당겨치기나 이런 기술을 쓴다고 했을 때 소매 서로 잡고요. 그럼 서로 지금 여기서 긴장된 상태에서 탱탱하게 자세를 낮추고 안 오려고 하겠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저는 빗당겨치기를 할 건데 어떻게 들어가냐면, 제가 여기서 뛰어 들어가면 열에 아홉 제가 배치기 당합니다. 그래서 어떤 작업이 필요하냐면 약간 줄달리기를 하는데 팔로만 만일에 당긴다면 당겨보시죠. 체중이 센 사람이 이깁니다. 근데 이제 관장님은 어떻게 이 사람을 앞으로 불러내냐면 여기서 하나 이런 식으로 이 팔은 좀 열어주고 당기는 게 아니고 앞쪽으로 열어주고, 이 팔은 제가 앞으로 당기는 힘 말고 이 팔꿈치를 순간 약간 들어주는 힘으로 이렇게 나오게 만듭니다. 그러면 서로 50대 50이라는 전제에서 한번 서로 당겨볼까요? 당기고 있어도 제가 이 동작을 하면은 내 몸의 힘으로 불러낼 수가 있어요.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. 대신에 좀 어려운 거는 이러고 나서 내가 빗당겨치기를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, 이 사람은 지금 분명히 한 발 정도 나올 겁니다. 근데 내가 돌아 들어갈 거잖아요. 빗당겨치기 들어가는데 나올 거 생각 안 하고 그대로 있어요. 뒤에다 들어가면 또 대치기 당해요. 부딪혀가지고. 그래서 다리 모양입니다. 불러냈다고 치고 안 나오더라도 저는 빗당겨치기를 앞에다가 대줍니다. 안 걸려도 넘어가요, 다리에. 두 번째, 이제 마지막, 이 손이 이제 업어치기를 한 영향 때문에 겨드랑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빗당겨치기를 한다고 생각하는데, 물론 이렇게 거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만, 그러면은 제가 이 원심력을 이용하지 못하거든요. 업어치기의 장점은 아래에서 상대를 이렇게 푹 파가지고 이렇게 들어 올린다면, 이 지렛대를 만든다면, 지금 빗당겨치기는 최대한 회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반대로 이쪽 어깨가 아니고 이쪽 어깨를 받칩니다. 여기다가 업어치기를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잘 보세요. 팔 동작만 보여줄게요. 이렇게 딱 받칩니다. 이쪽 겨드랑이 안 갔습니다. 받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다리까지 같이 들어가 볼게요. 하고 이런 식으로 받칩니다. 그래서 빗당겨치기는 제대로 제가 강조하는 대로 들어가면 이 키기가 안 돼요. 이 키기를 상대방 차력 경기 10개 빨리 해야 되는데. 아니, 옆으로 서주세요. 하나, 둘 이러면 이 사람도 불편하고 옆에 사람들하고도 부딪히기 때문에 익히기가 잘 안 되는 기술이고 제대로 들어간다면, 그래서 선수들은 전부 다 이런 데 잡고 그냥 이렇게 빗당겨치기 연습하죠. 그래서 제가 맺히면 모션 하나, 둘, 셋. 아니, 너무 세게 날아간다. 다시. 버팅기어도 날아갑니다. 하나, 둘 하고 이런 느낌으로 해도 됩니다. 지금 여기 대부분이 오른쪽 잡일 테니까 파트너가 왼쪽으로 서주시고요. 여러분들은 오른쪽으로 잡고 하나, 둘, 셋 이런 느낌으로 안 맺히더라도 바로 들어가지 말고 하나, 둘, 셋 이 모양만 내가 딱 만들면 걸리면 날아가는 거고, 실패하면 그냥 또 두 개 다 잡고 있으니까 다음을 또 노리면 되겠죠. 이렇게 한 사람은 세영 관장님 해볼까요? 한 사람은 오른쪽 쓰고 내가 왼쪽이면 오른쪽 써달라고, 한 사람은 이 손 그냥 그대로 올려놓고 해보겠습니다. 관장님한테 유도를 배워서 세정 관장님이 아마 빗당겨치기 잘 하실 것 같아요. 세 번째 매치도 안전하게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시합에서 대치기 없이 좀 잘할 수 있다. 안 맺혀도 되니까 두 사람씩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.